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어? 사람 소리 들리는데요? 아, 내려가요.
쥐 아니에요? 이거 기묘한 이야기 아니에요? 기묘한 이야기. 아니, 쥐가 이렇게 똑똑해요?
이, 와, 칠,
구독해주세요.
아, 잠깐만요. 지금 이제 빨리, 아니, 거기 들어가 봐야죠.
삼촌 진짜 그냥, 아, 진짜 빨려 들어가. 진짜 침대가 와.
어, 매트리스 진짜 좋다.
어.
자려고 하는 겁니까?
아, 빨리 들어가 봐야죠, 빨리.
아, 진짜 빨려 들어가요.
아니, 이거 한번 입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고르면 됩니까?
뭡니까?
이게 화려한데?
입을 줄 아세요, 근데?
모르죠.
이거 어떻게 입어요, 근데?
그 위에 가운으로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위에로만?
이거 신발 신발 변신해서 올게요.
어, 네. 그거 묶는 방법을 저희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무사처럼.
어.
아, 이거 상당히 불편한데요?
그러니까요. 느낌이 아니에요.
아, 약간 이렇게 끌고 다녀야 되네, 약간.
잠깐만요. 다리가 아, 원래 길게 있는 게 아닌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백오십 대도 생각해 주시라고요.
이게 뭡니까 이거? 방법을 모르겠어.
그냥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뒤에서!
아, 뒤에서 묶는 건가요?
아, 뒤에서 묶어주면 되겠다. 마련이 한번 묶어주세요. 뱃살 안 보이게. 아! 원래 리본 뒤에 꽂는 거 아닙니까?
그냥 여기 하세요.
약간 몰라요.
루기 한번 입어보세요.
저는 오늘 하루 그냥 계속 호위무사 블랙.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뭐죠?
아, 가, 가보자, 한번. 거기 물 따뜻한지. 문 열어. 저 물 끈 거 아니야? 차가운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차가운데요?
식었어요?
식었어요, 다. <laughs>
아, 괜찮습니다. 이거 다리를 일단 올리고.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고마워.
안녕하세요. 따뜻합니까?
아, 나름 따뜻, 따뜻해요. 들어오니까 나름 따뜻하고 좋습니다.
우와.
아니, 국민이 지금 벌써 위에 다 벗고, 국민이 벌써 수영을 즐기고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로긴 너무 춥다면서요.
아, 너무 추워요. 못 입겠어요. 한다고, 아, 아, 네, 갑시다, 저희.
로긴님, 와보세요, 잠깐. 갑시다.
벌써 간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빨리 와보세요. 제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삼촌이 이렇게 웃으신다는 거는 뭔가 대단한 계획이 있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아니, 아까 보다 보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약간 으시시해.
네. 네.
봐봐.
아, 진짜 무서워요.
아니, 아니, 불, 아니, 불 꺼봐.
아, 진짜 무서워요.
와, 이거 봐봐, 이거. 여기가, 여기가 숨을 곳이 많아.
아, 맞아요.
아주 깜짝 놀라게 많아요.
네.
몰래 카메라 갑시다. 아, 좋다, 여기 좋아.
우와, 이 거울 좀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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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됐어, 됐어. 지금 귀신 소리가 전혀 무섭지 않은데?
여기다가 네, 무서운 소리 나게 하는 겁니다.
아까 보니까 좀 약간 소름 돋는 소리.
아, 이거
아, 너무, 너무 효과음 같은 느낌. 똑똑 소리만 내도 무서우실 것 같아요.
뚝뚝 소리?
예를 들어서 딱 해서
왜? 왜?
무서워. 진짜 어, 진짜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삼촌 카메라 설치해야 돼요.
설치해.
빨리. 아, 예, 잠깐만, 너무 무섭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불 한 번만 켜주세요.
여러분 시작합니다. 진짜 시작합니다 이제.
먼저 저를 찍었어요. 저 뭐 사러 갔다 온다고 하겠습니다.
몰래 몰래 찍어줘요. 작전 들어갑니다. 편의점 좀 갔다 올게. 뭐 좀 사러.
뭐요?
국민 안 추워? 이거 또 추워.
우리 이제 들어가, 아, 아, 우리 가야겠다.
아, 편의점 좀 갔다 올게.
알았어요.
바로 작전 시작이야. 바로.
안 올라? 내 카메라. 빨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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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삼촌 와, 삼촌 와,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기억하자.
빨리, 빨리 나가자. 야, 카메라 있어. 이제 진짜 나와, 진짜 나와.
잠깐 어디 있어?
삼촌 화장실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끕니다. 불 끄기. 두들길게요. 두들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여러분, 지금 저희만 여자들만, 지금 로기 없는 거 맞죠? 저희만 있는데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거든요. 아까 문에 누가 똑똑했고.
아, 문인지 이 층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똑똑. 이 층이에요. 뭐야, 너무 무서워.
잠깐만. 어머니! 혹시 로기 나갔어요?
나도 모르겠다. 설거지 하느라고 못 봤어. 국민아.
아까 같이 나간다고 한.
국민이도 똑똑똑 소리 들려?
들렸는데?
들려?
잠깐만. 가볼까? 국민 가볼까?
나는 안 무서워요. 빨리 좀 해드려도.
진짜?
아니, 그냥 가봅시다. 뭐 별거 있겠어요. 여기 뭐 그냥.
깜짝 놀랄 수 있는데.
아니, 근데 이런 경우일수록 보통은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만. 안 나는데 이제? 우리 오해한 거네.
난 사람 소리 들리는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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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용히.
아니, 근데 이런 경우일수록 보통은 아무것도 아니야. 야, 저, 내려가자. 저 내려가자. 무섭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지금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전화를 걸어보자. 이거, 이거는 잠깐만, 왜 전화를 안 받아?
밖에 사람 있는 거 아니죠?
오빠 어디야?
편의점인데?
뭐라고요?
편의점 왔어.
로기는요?
같이 왔는데?
로기도요?
로기 목소리 들려주세요.
로기, 로기 바꿔줘봐요, 로기.
아, 로기 지금 차 있는데?
아, 뭐라고요? 아, 소리가 꺼져가지고. 아, 뭘 여보세요?
차에 있다고, 로기는.
아, 삼촌 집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
아, 아, 내가 소, 어, 왜 소리가 안, 왜 전화가 계속 꺼져, 이거? 말이야 목소리가 들렸다 꺼졌다 이러는데.
너무 무서워요.
너 너무 무서워?
응. 어, 하나도.
아니, 근데 이렇게 무서울 때는 확실히 확인을 해야 안 무서울 것 같아.
그럼 다 같이 갈까요?
가자, 가자.
다 같이 가요.
가자. 너 안 무섭다 했잖아. 너 스파이더맨이라서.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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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똑똑하다니까요?
너무 무서워요.
잠깐만.
아니, 내가 막 들어가지 마세요. 사람 있어. 어? 총, 칼 어딨어?
엄마! 뭐 총칼 뭔 소리야? 오, 뭐야? 뭐야? 아무도 없는데?
누구세요?
아니, 아무도 없는데?
누구세요?
잠깐만.
누구세요?
어? 뭐야? 없는데 아무도? 밖에서 나나?
누구세요? 아, 내려가요.
쥐 아니야?
이거 기묘한 이야기 아니에요? 기묘한 이야기. 아니, 쥐가 이렇게 똑똑해요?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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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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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비상사태인데? 여러분, 지금 저기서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잠깐 도망가야 도망가.
잠깐, 아, 잠깐, 잠깐. 후라이팬 그런 거 들고 올까요, 제가?
아, 잠깐만 같이.
아, 후라이, 후라이팬 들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공포 몰카 대성공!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당신이 너무 무섭거든요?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국민 지금 화났거든요?
죄송합니다.
국민! 너의 화난 모습 너 아까 되게 무서워했잖아.
죄송합니다. 진짜 놀랐어요? 진짜 놀란 것 같아. 진짜 놀란 것 같아.
아니, 제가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서워.
야, 꺼, 꺼, 이제 그만 꺼.
너무 무서워.
수상했어, 약간 수상했어.
어찌됐든 성공! 여러분 다 준비됐습니까? 수영복 다 입었어요?
네, 이게 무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 아침밥. 물 누가 오래 참나. 그걸로 합시다.
아, 제가 점심 맛있는 데 잡아놨는데.
야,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닌 것 같아. 어, 추워!
다 같이
어! 아! 야, 야, 야! 야, 아니야, 아니야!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